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형님 오빠 예배 잘 드려요. 사랑해요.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날 수 없었던 갈릴리의 어부 베드로는 주님을 만난 후부터 거위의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이 왕이 되시면 자신은 총리가 된다는 꿈이었죠. 요셉이나 다니엘과 같은 총리가 되어 하나님의 제국을 호령하는 꿈 말입니다. 그런데 그 꿈이 물거품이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주님이 왕이 되기는커녕 고난을 받다 죽을 거라고 예고하셨기 때문이죠. 베드로는 입에 거품을 물고 반대를 하였습니다. 애원하기도 하고 호통을 치기도 했죠. 하지만 주님의 대답은 단호하셨습니다. 꿈 깨라. 주님의 꿈은 거위의 꿈이 아닌 십자가의 꿈이었습니다. 낮아지고 더 낮아지는, 마치 소금이 녹아 보이진 않아도 음식의 맛을 더하는 것처럼 그것이 바로 주님의 꿈이었습니다. 주님, 혹시 제가 베드로와 같은 거위의 꿈을 꾸고 있다면 저에게도 말씀해 주소서. 꿈을 깨라고 말입니다. 그 각처에서 드리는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해 달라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특별히 전 세계에서 정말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상황을 우리 학생들 들어서 알고 있을 거예요. 이탈리아에서는 현재 병원에 지침이 내려졌는데 60세 이상의 어르신들은 치료를 하지 말아라 라는 지침이 내려졌습니다. 왜냐하면 구호 물품이 정말 그 의료 물품이 부족하기 때문에 똑같이 증상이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젊은 사람들부터 치료해라. 그리고 60세 이상의 어른들은 치료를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의약품이 부족하기 때문에 살릴 수 있다면 젊은이들부터 살려라 라는 지침이 내려졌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전 세계가 고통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치료하게 해달라고, 회복하게 해달라고, 빨리 치료자가 정말 그 낮은 가격에 빨리 보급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회복될 수 있게 해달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서도 하나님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 사태들이 빨리 아버지 하나님 조속하게 마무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이들이 아버지 하나님 고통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질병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또 오늘 이 주일에 아버지 하나님 교회들과 그럼에도 아버지 온라인으로 드리지 않고 각자에서 문서로 드리지 않고 현장에서 드리겠다는 예배와 이 사회 정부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이 아버지 하나님 안타까운 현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함께 더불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고 아버지 하나님 큰 충돌이 없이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사회가 납득할 만하고 아버지 하나님 기다려줄 수 있는 사회를 이해해 줄 수 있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각 처에서 각 가정에서 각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 그리고 특별히 학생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뜨겁게 하나님 뜨겁게 사랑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 불일 듯 일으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르신들은 치료하지 말아라, 젊은이들만 살려, 젊은이부터 우선적으로 살려라라는 정말 아버지 하나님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이탈리아의 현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전 세계에서 고통받고 있는 모든 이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치료제가 빨리 개발되게 하시고 빨리 개발된 치료제들이 아버지 하나님 급속하게 하나님 저렴하고 아버지 하나님 낮은 가격에 보급되게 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살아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각처에서 수고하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의료진들과 아버지 공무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로 아버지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이 하루로 아버지 주일을 거룩한 예배로 하나님 예배하는 모든 가정 처소에 하나님 은혜가 넘칠 걸 간절히 소망하고 우리를 주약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